헬, 정, 안녕하세요. 헬스 정보 소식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헬스 정보 유튜버 머스클몬스터즈에 업로드된 사십 세 이상의 남성이 필요한 여섯 가지 바벨을 이용한 운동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저항 운동이 중요하며 이로 인해 뼈 밀도가 증가하고 대사 촉진이 됩니다. 그러나 잘못하면 근력이 약해지고 많은 통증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여섯 가지 바벨 운동으로 여러 근육에 동시에 균형 잡힌 효율적인 운동을 할 수 있으며 짧은 시간으로 운동을 끝낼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는 바벨 백 스쿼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체 근육 크기와 스쿼트 강도는 많은 상관관계가 있으며 모든 부위 하체 근육의 극도로 높은 근육 활동을 유발합니다. 이천이십 년 연구에서는 스쿼트와 hip thrust를 비교하여 스쿼트가 둔부 근육에도 우월한 효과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깊게 스쿼트를 진행하지 않고 이천십구 년 연구에 따르면 풀 스쿼트를 하는 그룹이 가장 큰 힘 증가를 경험했습니다. Parallel 스쿼트가 두 번째 하프 스쿼트는 증가 없이 뻣뻣함만 증가시켜 올바른 자세로 풀 스쿼트를 하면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루마니안 데드리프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거의 최대한의 햄스트링 활성화를 유발하고 일반적인 데드리프트보다 안전히 진행 가능합니다. 이 운동은 힙 힌지 동작으로 일상에 중요하게 역할을 하며 허리 긴장 및 기동성 감소를 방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이 운동은 발과 팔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발끝을 앞으로 향하게 서서 앞으로 숙이지 말고 엉덩이를 뒤로 밀어 바벨 높이가 지면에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게 합니다. 엉덩이를 밀어 올려 뒤시 돌아가며 등은 일관된 자세나 중립 자세를 유지하면서 진행합니다. 세 번째는 플랫 벤치프레스입니다. Decline과 플랫 벤치를 비교한 연구에 따르면 플랫이 전반적인 가슴 활성화가 잘 되며 또 다른 연구에서는 프레스 강도와 가슴 크기가 높은 상관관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립폭 관련 연구에서는 중간 그립이 무거운 중량과 정밀한 반복을 가능하게 하며 넓은 그립은 삼두근의 개입이 감소돼 강도를 올리기 어렵고 좁은 그립은 전면 삼각근의 개입이 감소되어 목표에 따라 그립폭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seated overhead press입니다. 이 운동은 전면 삼각근과 윗 가슴이 자극되는데 연구에 따르면 서서 하는 게 앉아서 하는 것보다 안전하지 않으며 벤치에 앉아서 하는 것은 근육 성장 자극을 최대로 유도합니다. 다른 연구에서는 팔의 각도가 백이십 도일 때 최적이며 상체 근육과 삼각근 모두를 공략하려면 백이십 도 각도로 수행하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bent over row입니다. 한 연구에서 어깨보다 아래에서 광배근의 자극이 많이 오며 다른 연구에서는 어깨 높이 이십오에서 오십오 도에서 가장 크다고 합니다. 따라서 광배를 활성화하려면 상체를 이십에서 삼십 도로 숙이고 어깨보다 약간 좁은 그립으로 상체와 가까이 로우를 수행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Kelso shrug입니다. 전반적인 승모근을 타겟으로 하며 벤치를 높은 기울기로 놓고 약간 앞으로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상체에 회전을 주면서 들어 올릴 때는 로우 하듯이 하고 내릴 땐 상체를 내리고 어깨를 모으도록 합니다. 이 동작은 벤치 없이도 할 수 있지만 상반신의 무게로 인해 숙여서 아랫배가 앞으로 넘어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운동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제까지 헬스 정보 소식지였습니다. 헬, 정.